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사 권 이 편 넷째 이야기, 다윗이 왕관을 씀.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지 십오 년이 흘렀어요. 그 대부분의 시간을 다윗은 장인 사울을 피해 다니느라 보내버렸어요. 지금 그의 나이는 삼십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다윗을 아끼고 사랑했어요. 유다에 사는 백성들에게는 이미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한동안 사울의 아들에게 충성을 바치기로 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지금은 왕이 된 거예요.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라. 얼마나 기쁨이 넘친 대관식이었을까요? 얼마나 놀라운 축하 행렬이었겠어요? 그 주위의 어느 나라에서도 이렇게 훌륭한 대관식을 본 적이 없었어요. 헤아릴 수도 없는 많은 백성들이 그 대관식에 참석했어요. 모든 지파에서는 완전 무장한 최고의 정병들을 뽑아서 보냈어요. 그들의 칼과 창과 방패들은 얼굴이 환히 비칠 정도로 깨끗하고 반짝반짝 윤이 났어요. 그리고 아론의 집에서 온 삼천칠백 명과 함께 따랐어요. 그 다음에는 베냐민 사람들이 삼천 명이었는데 그 지파 사람들 중 대부분은 전에 사울을 섬겼었으며 지금까지도 섬기는 사람이 있었어요. 끝도 없는 긴 행렬의 맨 앞에는 방패와 창을 든 유다 자손 육천팔백 명이 늠름하게 걷고 있었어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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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여러분들도 가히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뒤에는 시므온 자손 중 칠천백 명의 용사가 뒤따랐으며 그 뒤로 레위 자손 사천육백 명, 젊은 용사 사독과 그 족속의 장관 이십이 명, 그 뒤에는 이만 팔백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에브라임 지파의 대표단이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조상 때부터 유명한 용사들이었어요. 그 뒤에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만 팔천 명이 따라왔는데 그들은 모두 다윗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백 명의 경험이 풍부한 노장들이 잇사갈 지파에서 왔는데 그들은 시대를 잘 알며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길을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오만 명이 왔는데 그들은 전쟁에 능숙하고 무기를 잘 다루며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용사들이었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장관 천 명과 방패와 창으로 무장한 용사가 삼만 칠천 명이었어요. 그 뒤로는 단 지파 사람들이 이만 팔천육백여 명이 따랐어요.
아셀 지파에서도 사만 명이 왔어요. 그리고 요단강 건너편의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서 십이만 명이 무장을 하고 왔어요. 얼마나 놀랍고 굉장한 광경이에요. 이 모든 군사가 하물을 정제히 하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으로 온 이스라엘 왕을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일심으로 다윗으로 왕을 삼고자 하였더라. 대관식과 축하 행진이 끝나자 삼 일 동안 큰 잔치가 벌어졌어요. 말할 것도 없이 그 많은 사람들은 산더미같이 쌓인 음식들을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어요. 성경은 헤브론 근처에 사는 지파들이 그 음식들을 준비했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음식을 나귀와 약대와 노새와 소에 무수히 실어왔고 과자와 무화과병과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은 물론 소와 양들도 엄청나게 많이 가져왔어요. 모든 사람들은 행복과 기쁨에 넘쳐 있었어요. 이스라엘 방방곡곡에 기쁨이 넘쳐 흘렀어요. 다윗의 다스림은 이렇게 놀랍고도 훌륭하게 시작되었어요. 잔치에 참석한 그 많은 사람들 중에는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그를 옆에서 도와주었던 특별한 친구들도 몇 있었어요. 그들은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그 옛날 사울을 피해서 아슬아슬하게 도망다녔던 시절을 돌아보며 마음껏 즐거워했어요. 그들 중에 눈에 띄는 세 용사들이 있었어요. 그중 한 용사는 한 손만을 가지고 삼백 명과 싸워 이긴 사람이었어요. 또 한 용사는 이스라엘이 큰 위험에 놓였을 때 다윗을 도와 보리밭에서 싸움을 하여 승리로 이끌었어요. 또 한 번은 그들이 아둘람 굴에 모두 숨어 있을 때 다윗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 어린 시절에 자주 마셨던 그 맑고 시원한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싶었던 거예요. 바로 그때 이 세 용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윗을 위하여 물을 뜨러 갔어요. 그들은 적들과 부딪혀 싸우며 용케도 우물물을 떠왔어요. 그들의 놀라운 용기와 충성심에 마음이 뜨거워진 다윗은 그 귀한 물을 도저히 마실 수가 없었어요. 그처럼 큰 희생을 치르고 떠온 물을 마시기에는 자신이 너무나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 귀한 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뜻으로 땅에 부었어요. 대관식에 참석한 사람 중에 또 유명한 사람이 있었어요. 브나야라는 용사였는데 그는 용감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모압의 무서운 사람 둘을 죽인 적이 있었고 눈 오는 날 큰 구덩이에 내려가 사자를 때려눕힌 용사였어요.
또 한 번은 키가 이 미터도 훨씬 넘는 애굽의 거인을 만났는데 그 거인의 창은 베틀채 같았어요. 그러나 브나야는 그 거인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어요. 이 영웅들 외에도 그들을 도와서 전쟁에 참가했던 많은 용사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두 손을 자유로이 놀려서 활도 쏘고 물매도 던지는 용사들이었어요. 방패와 창을 익숙하게 다루는 다른 용사들이 또 있었는데 그들의 얼굴은 사자처럼 늠름하게 생겼고 산사슴처럼 날쌘 용사들이었어요. 그들 중에 제일 못한 사람이 백 명을 막아낼 수 있었고 가장 뛰어난 사람은 천 명이나 막아낼 수 있었어요. 사실 그런 용사들이 다윗을 도왔기 때문에 그는 전쟁에 이기고 문제없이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게 된 것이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